지금부터 줄기와 잎 그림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는 그 중학교 들어와서 처음으로 이 통계의 그 첫 번째 시간이 바로 이 줄기와 잎 그림인데요. 이 통계라는 것은 과연 어떤 거냐면요. 어, 어, 우리 그 개개인의 어떤 키라든가 이 몸무게가, 이 몸무게, 가령 뭐 키가 백칠십오 센티미터고요. 몸무게가 뭐 육십오 킬로그램이다 하는 이러한 그 키라든가 몸무게 같은 이런 수량이 있지, 있지 않습니까? 수량의 이 자료, 자료를 일단 그 기본적으로는 정리한 다음에요. 잘 정리해서 이걸 비교 분석함으로써 이 의미 있는 어떤 결과를, 의미 있는 결과라는 건 바로 예를 들어서 뭐 평균이 뭐 몇 센치라든가 아니면 이 후에 우리가 배우, 배우겠지만 또는 그 뭐 표준 편차라든가 이 고등학교 가면 이 더 자세히 배우겠지만 이러한 그 의미 있는 어떤 결과를 도출해내는 과정이 바로 이를 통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통계가 지금 이제 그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이게 계속 배우게 되는데 매우 우리 실생활에 그 연결된 자료로서 매우 중요한 과목이라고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통계를 그 우리가 배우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 이 자료를, 자료의 어떤 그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 키라든가 몸무게와 같은 이러한 그 수량의 자료죠. 쉽게 하면 수량으로 표시된 이러한 자료를 어떻게 정리할 것인가에서부터 시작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 보면 그 인터넷 동아리 회원, 회원 열 명에 대한 그 일주일간의 그 인터넷, 인터넷 그 사용 시간에 대해서 우리가 그 조사를 한 게 있는데요. 첫째, 이 자료를 우리가 그 정리하는 데 있어서 일단 표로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표. 어, 열 명에 대한 인터넷 사용 시간이니까요. 지금 여기 표에서도 얘기했지만, 어, 총 일주일에 열두 시간을 사용한다든가 이십삼 시간, 삼십칠 시간, 열일곱 시간, 스물다섯 시간을 이제 사용했고요. 다음에 이십팔 시간, 삼십일 시간, 삼십오 시간, 사십이 시간, 삼십육 시간을 총 열 명이 인터넷을 이렇게 사용하게 된 거죠. 이와 같이 이렇게 표로 만들어 본 게 그 첫 번째 우리가 그 자료를 정리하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지금 이 시간에서 집중적으로 배울 바로 이 줄기와, 줄기와 잎 그림으로 이걸 그려볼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위에서 열 명에 대한 그, 그 인터넷 사용 시간에 대한 이 자료가 나오는데요. 이 줄기와 잎 그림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이야기죠. 어, 어떤 이런 이 나무가 있으면요, 여기에 뿌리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 줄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줄기가요. 이렇게 줄기가 있고, 여기에 어떻습니까? 잎이 이렇게 달리겠죠. 잎이 이런 식으로 달리게 되겠죠. 그래서 어, 이런 형태를 생각해서 이 줄기와 잎 그림을 그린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 이걸 그 줄기와 잎 그림으로 그려보면요, 이걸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이, 이쪽에 이걸 우리는 여기 세로선이라고 하는데요. 세로선이라고 하고요. 세로선의 이 좌측에, 좌측에 그 줄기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잎이라고 하고요. 그러면, 어, 이때 이 전체 이 줄기의 이 열두 시간이다 라고 해서 열두 시간이고 가장 큰 게 얼마가 되겠습니까? 여기서 사십이 시간이 되겠죠. 그래서 열두 시간, 이십삼 시간이고 삼십칠 시간이 있으니까요. 이 줄기가 바로 그, 예, 총 이게 십이 자리 숫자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줄기가 십 시간, 이십, 삼십 시간, 총 사십 시간이 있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줄기를, 어, 맞추고요. 이 잎은, 잎은 여기서 열두 시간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십이가 되겠죠. 그리고 이십삼은 여기가 삼이 되겠고요. 여기에 삼십칠, 여기에 십칠, 그러니까 이쪽 되고요. 이십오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 이십오가 써지고요. 어, 이십팔이니까 여기 이십팔이 되겠죠. 그리고 삼십일, 삼십일, 삼십오, 삼십오, 사십이 하고 삼십육, 삼십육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삼십육이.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표시한 게 바로 그 줄기와 잎 그림이라고 하고요. 이때 그 우리가 반드시 이쪽에 가령 일하고 세로선 이다 라고 하는 거, 하는 거에 대해서 예, 일하고 세로선 이라는 것은 이건 열두 시간을 의미한다 라는 것을 위에다가 반드시 이렇게 표시를 해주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위에 있는 표하고 여기 있는 줄기와 잎 그림을 비교해 보면 우리가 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이쪽에 있는 이 표는, 어, 사실 뭐 서른 시간 정도 사용하는 학생들이 보-, 몇 명인가 이렇게 눈에 잘 안 들어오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줄기와 잎 그림 같은 경우에는 서른 시간을 사용한 경우가 바로 여기가 삼십칠 시간, 삼십일 시간, 삼십오 시간, 삼십육 시간이니까 총 네 명이서, 어, 이 서른 시간을 사용하고 있구나 라는 게 훨씬 더, 어, 우리가 직관적으로 알아볼 수 있기 쉽겠죠. 그래서 이렇게 그린 것을 우리는 줄기와 잎 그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러면 이때 우리가 이, 이 줄기와 잎 그림까지를 우리가 그려봤었는데, 어, 이와 같이 이렇게 인터넷을 일주일 동안 사용하는 이러한 모든 이 수량, 수량으로 표시됐죠. 예. 수량으로 으로 그 표시된 그 자료가 되겠죠. 이 모두 이, 이것들은요. 그래서 이 수량으로 표시된 자료를 우리는 변량이라 한다. 변량. 그래서 이 변량이라는 의미는 매우 이게 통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변량. 변량을, 어, 어, 한자인데 이게 말 그대로 한다면 어떻습니까? 변하는 양이죠. 변하는 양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앞에서, 어, 열두 시간, 이십삼 시간, 삼십칠 시간, 십칠 시간 이렇게 해서 계속 이렇게 그 인터넷 사용 시간이 개인별로 이렇게 변하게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변량에 대한 이야기를 그 가장 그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 변량은 바로 그 다시 이야기한다면 그 뭐 키라든가 몸무게 아니면 인터넷 사용 시간 같은 이 수량으로 수량으로 그 표시한 그 자료다라고 꼭 이야기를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아, 두 번째, 여기서 이 줄기라는 것은 바로 이 그림에서는 이, 이 세로선에 있는 왼쪽에 있는 일, 이, 삼, 사가 바로 줄기, 줄기가 되겠죠. 그리고 우측에 있는 이, 칠 이게 바로 이 잎이 되겠습니다. 잎, 잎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어, 여기서 그 이렇게 표시된 걸 줄기와 잎 그림이라고 하고, 한 가지 우리가 그 주의할 점은 가령 예를 들어서 여기에 그 자료에 똑같이 삼십일이 두, 두 개가 있다 라고 한다면 어떻게 했습니까? 삼십일을 한 번만 쓰는 게 아니고 두, 또 한 번 더 써야 되겠죠. 삼십일을. 삼십일이 돼 있다면요. 이렇게 해서 그 줄기는 이 중복이 돼서는 안 되지만 잎은 이렇게 중복이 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어, 두 번째는 이 잎의 개수, 잎의 개수가 바로 총 그 자료의 개수하고 똑같게 되겠죠. 자료의 개수니까 그 변량의 개수하고 똑같게 된다는 사실을 그 알아두셔야 되고요. 어, 이쪽에서 그 잎을 우리가 표시할 때 잎은 굳이 어떤 그 크기 순으로 쓰지 않아도 뭐 괜찮겠지만 가능한 한 크기 순으로 쓰는 게 좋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우리가 줄기와 잎 그림에 대해서 어, 전체적으로 공부를 했었는데요. 다시 한번 그 정리하면은 이 회원 열 명에 대해서 이렇게 그 인터넷 사용 시간을 이렇게 표로 나타내는 거, 표로 나타냈더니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단위는 시간이 되고요. 그런데 이렇게 표로 나타내는 것보다는 이렇게 줄기와 잎 그림으로 표시하는 게 좋다는 이야기죠. 줄기와 잎, 잎을 하고요. 이쪽은 세로선이 되겠죠. 그리고 이 줄기에 해당되는 것은 어, 총 인터넷 사용 시간의 십이 자리 숫자가 해당되고요. 여기서 십이는 바로 십이에 표시되고요. 삼십오는 삼십오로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그리고 어, 사십이는 사십이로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이 표보다는 이 줄기와 이 그림이 훨씬 더 뭐 삼십 시간대에 우리가 몇 명이나 어, 사용하는지를 어, 네 명 정도가 이렇게 사용한다 라는 것을 훨씬 직관적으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표보다는 그림이 훨씬 더 우리가 자료를 정리해서 표현하는 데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음, 중요한 이야기는 변량이라고 그랬었죠. 몸무게라든가 키, 인터넷 사용시간 같이 자료를 수량으로 나타낸다 라는 사실이고요. 줄기란 것은 어, 세로선 왼쪽에 있고요. 잎은 세로선 오른쪽에 있게 된다는 거. 이와 같이 변량을 줄기와 잎을 이용해서 나타낸 그림이 바로 줄기와 잎 그림이다 라는 사실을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